이게 바로 일월 이십구일에 나올 도어즈 투, 아니 호텔 플러스 업데이트지요. 한번 보시죠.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. 참 신기하지? 내가 이거 좀 이따 설명해 줄게. 두둔. 이렇게 도어즈 투, 아니 도어즈 플러스가 일월 이십구일 날 업데이트 되죠. 업데이트 되지요. 근데 여기서 분명히 놓쳤을 만한 거 내가 설명해 주죠. 봐봐 봐봐. 일단 해골 열쇠를 짚고 해골문을 들어가면은 십자가 다섯 조각을 얻을 수가 있지요. 그럼 그 십자가 다섯 조각을 얻어서 방금 이렇게 러쉬 봉인할 때, 러쉬 봉인할 때 쓸 수 있지요. 그리고 새로운 점으로는 이제 또 양초, 양초 들고 있다가 양초가 꺼지면은 아이구야 이러면 괴물이 나오죠. 그리고 이 양초는, 이 양초는 방마다 무료로 주니까 걱정 말고 꼭꼭 획득해서 들고 다니면 되지요. 그리고 이 양초가 꺼지면은 여기 쏙 들어가서 장롱 속에 들어가서 괴물을 피해, 피해야 되지요. 그 다음에 이 새로운 맵도 등장을 하죠. 이거 보이는지요? 이 새로운 맵? 이거 봐봐. 지금까지 도어즈 원과는 다른, 도어즈, 어? 기존 도어즈 호텔과는 다른 이 창문, 이 천장의 창문, 옆에 창문 밖에서 비가 내리고 있고 밤하늘이 보이죠? 엄청 큰 넓은 뭔가 체육관 같기도 하고 그렇죠. 이 맵에 빨리 보고 싶죠. 엄청 크죠. 뭔가 있을 것 같죠? 두두두두. 그리고 이것도, 이것도 옛날에 사진에 나왔던 그런 장소지만 뭐 여기는 볼 거 없죠. 여기는 그냥 피자 스킨이랑 개발자. 짠, 짠. 짠. 그리고 이 십자가는 러쉬, 계속 이 트레일러 영상에서는 러쉬만 이렇게 마비시킬 수 있는데 아마 실제로는 이제 나오면은 엠부시나 할트 이런 애들도 가능성이 있다고는 하는데 실제 나와봐야 알겠죠. 알겠죠? 알겠죠? 이렇게 해서 일월 이십구일 날 출시하게 업데이트가 시작이 되는데, 중요한 것은 이거 시차가 좀 달라가지고 시간이 우리나라랑 좀 달라서 우리는 일월 이십구일에서 일월 삼십일 그 한 사이 중간쯤에 아마 출시하게 될 예정이지요.